요 중에 하나를 나중에 보내드릴 거예요.
컬러랑.
그러니까 전 구매 고객님 다 드리긴 할 건데 배송은 좀 더 이따가 해드릴 거니까 그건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그쵸? 네.
이렇게 드린 적이, 목베개를 드린 적이 이 가격보다 비쌀 때도 드린 적이 없었죠.
맞아요. 자, 최초로 드리면서 원래 드리는 목베개는 당연히 드리고요.
네.
최초로 저희가 안쪽에 말랑말랑한 소재가 또 한 번 들어가는 목베개를 두 개 중에 하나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가장 많은 구성 찬스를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아, 제가 한번 공개해드려야겠다.
색상 빨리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컬러가 너무 예뻐서. 예.
우선 이 그레이는 무난하게 3대가 쓰는, 근데 흔한 그레이가 아니라 매트 그레이이기 때문에 저희 단독 이 모델 이 가격 이 조건에 홈앤쇼핑에 사시잖아요. 이 그레이 많이 나가고 옆에 보시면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떠오르는 칼라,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한 칼라, 네이비 칼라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역시 매트한 살짝 무광의 느낌이기 때문에 완전 고급스럽고 빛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르죠?
그쵸.
그리고 옆에 오면은 요즘 매장에서는 제일 핫하게 메인에 DP되어 있는 칼라가 이런 크림 칼라거든요. 몇 장 없습니다.
맞아요.
몇 개 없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완전 신상 칼라. 요거 몇 번 못 보셨죠?
네.
소량 준비가 돼 있고 문제의 두 가지 색상이 환희 씨 쪽에 지금 있죠.
자, 브라운 컬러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송 때마다 매진도 굉장히 많이 됐고요. 미리 주문도 되지 않은 컬러 중에 하나거든요. 약간 코코아 빛깔 아니면 카페 라떼 빛깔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요즘에 핑크 골드 그런 컬러들 되게 대세잖아요. 약간 그런 컬러의 느낌으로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저희가 매 방송 때마다 매번 다 매진했던 컬러가 레드 와인 컬러입니다. 미리 주문 당연히 안 됐고요. 컬러의 느낌 자체가 어디에서도 이런 컬러들이 거의 보지 못하시기 때문에 나만의 컬러를 원하신다면 레드 와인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이 레드 와인, 뭐 브라운도 미리 주문 못 됐지만 이 레드 와인은 저희 런칭할 때 빼고 제가 앞으로 좀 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너무 예쁘죠?
아예 방송 때 그냥 다 매진돼서 거의 런칭 방송 빼고는 사후 주문도 안 되고 미리 주문도 안 되고.
컬러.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주문 벌써 방송 알림 신청 12,000 몇 개인가 그래요. 방송 알림 신청이.
네네네. 미리 주문도 되게 많았고요.
그래서 지금 이 레드 와인 빨리 하셔야 되는데 폴리카보네이트 100%에 아주 프리미엄 사양 바퀴가 한쪽 당 두 개씩 해서 총 8개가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샘소나이트는 아메리칸 투어리스트 바퀴 때문에라도 꼭 샘소나이트 아메리칸 투어리스트 고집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최고의 사양 8개의 바퀴로 하고 워낙 폴리카보네이트 100%가 여행 가방에서는 제일 좋다는 건 아세요. 근데 되게 번들번들거리는 거였다면 저희 홈앤쇼핑에서는 이렇게 매트한 너무 예쁜데 이번 신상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어찌됐건 좀 차에도 흠집 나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요.
네. 아, 컬러감이? 맞아요. 그래서
여행 가방도 좀 흠집 안 났으면 좋겠다 하시죠?
지난 시즌에 이게 없었거든요. 더 진보가 돼가지고 anti-scratch 인증을 받았습니다.
네.
언제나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게. 스크래치가 덜 나기 때문에 항상 새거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